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 c 회의가 지난 토요일부터 샌프란시스코 모스코니 센터 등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주 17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에이펙 회의는 2011년 하와이 호놀룰루 이후 미국에서 12년 만에 열리는 이벤트에 경제계 회장들은 물론 의장국인 미국 조바이든 대통령, 한국 윤석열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주석 등 회원국 14개국 대부분의 정상들이 참석합니다. APEC 회의는 이날 21개 회원국의 고위 관료가 참석하는 최종 고위 관리 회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오는 14일, 16일에는 세계 각국의 내로라하는 기업 총수들이 참석하는 최고 경영자 서밋도모스코니 센터에서 함께 열립니다. 이번 APEC 정상회의 의제는 모두를 위한 회복력 있고 지속 가능한 미래 구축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우크라이나 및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두 개의 전쟁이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회원국 간 이해관계가 엇갈려 공동선언문이 채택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전쟁 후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대한 통제권을 두고 이스라엘과 미국 간 파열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공존하는 두 국가 해법의 연일 반대 의사를 표하자 미국은 이스라엘의 가자 제 재점령 불가를 골자로 한 가자 사원칙을 발표해 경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백악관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재점령 불가, 팔레스타인인의 강제 이주 불가, 미래 테러 세력의 근거지로 가자지구 활용 불가, 가자 지역의 영역 축소, 불가 등 팔레스타인의 미래 구상과 관련한 미 정부의 기본 원칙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미국 측의 주장에 연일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전후 가자지역 통제권을 팔레스타인에 넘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스라엘군이 시가전을 본격화한 가운데 병원 공습 문제가 불거지며 인질 석방 협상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최근 이라크 시리아 등 중동에서 미군을 겨냥한 친일한 무장세력의 로켓 등 공격이 크게 늘자 미군이 보복 공습을 단행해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국방부는 자국 F-15 전투기가 시리아 아부카마의 훈련 시설과 마야딘시 인근의 은신처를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폭격 장소에 민병대원 수명이 있었으며 이중 일부는 숨지거나 부상을 입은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사상자 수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공습은 최근 급증하는 이라크 시리아 내 미군에 대한 지속적인 공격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고 국방부는 설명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지난달 17일 이후 지난주까지 이 지역 미군을 표적으로 한 공격은 최소한 48건에 달했으며 최소한 16명의 미국 측 인원이 부상당했습니다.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미국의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인 B-21 레이더가 캘리포니아주 팜데일에서 첫 시험 비행을 가졌습니다. 미 항공우주제조사인 노스롭 그루먼이 제작한 이 항공기는 1989년 b2가 도입된 후 34년 만에 미 공군 스텔스기의 역사를 이으며 b2의 특징인 납작한 가오리 형태를 계승하고 세부 재원을 개선했습니다. 핵무기와 재래식 무기를 모두 탑재할 수 있습니다. 6세대 스텔스기인 b21은 첨단 네트워킹 장비를 통해 인공위성, 지상기지국과 실시간 정보를 주고받아 공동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군은 2026년부터 이 항공기를 100대 이상 실전 배치할 계획입니다. 대당 가격은 6억 9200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프랑스 파리와 영국 런던, 한국 등 세계 각지에서 심각한 확산 추세를 보이고 있는 빈대, 베드버그가 최근 뉴욕에서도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뉴욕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올해 들어 지난 10월 말까지 뉴욕에서 빈대가 확인됐다는 신고 건수는 모두 2,667건이며, 특히 뉴욕시내 다섯 개 자치구 중에선 브루클린이 가장 심각한 상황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빈대 급증 현상은 최근 남부 국경을 통해 입국한 망명 희망자들의 증가 현상과 관련이 있을 것이란 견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견해로는 지난 9월 말 열린 뉴욕 패션위크 행사에 올해 빈대 문제가 가장 처음 불거진 프랑스의 패션 업계 관계자들이 대거 뉴욕으로 출장을 오면서 빈대가 옮겨졌을 수 있다는 견해도 나왔습니다. 뉴욕시 관계자는 외국의 빈대 확산 상황을 면밀하게 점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대학교에 다니는 유학생 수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인도 유학생 수가 35% 증가해 학교들이 팬데믹의 침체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AP통신보도입니다. 2022-2023학년도 미국 유학생 수는 12% 증가했으며, 이는 약 40년 만에 가장 큰 증가율입니다. 2019-2020학년도 이후 100만 명 이상의 학생이 미국 대학교로 유학을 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 대학교에 등록한 유학생 중 인도 출신 학생의 비율이 크게 늘어 올해 등록한 인도 유학생은 약 26만 9천 명으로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미국 대학교의 유학생 중 중국 학생의 수는 약 29만 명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이는 3년 연속 감소 추세를 보입니다. 중국과 인도에 이어 한국, 캐나다, 베트남, 대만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이같이 유학생 수는 늘어나고 있지만 미국 국내 학생의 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2023년 가을학기 신입생 등록자 수는 전 학기 대비 3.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 세계에서 100년 이상 인기리에 판매 중인 쿠키 오레오가 슈링크 플레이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슈링크 플레이션은 가격은 그대로 두면서 제품 용량을 줄이는 것을 뜻하는데 오레오의 경우 소비자 불만은 크림이 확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입니다. 북미 최대 커뮤니티 레딧의 슈링크플레이션 포럼에도 오레오 크림의 양이 줄었다는 글이 우후죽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레오의 오랜 팬들이 경쟁사 제품인 하이드록스를 홍보하는 진풍경까지 벌어졌습니다. 오레오 제조사 몬델리즈 측은 쿠키와 크림의 비율을 바꾸지 않았다며 소비자들의 의심을 부인했습니다. 더크 반드푼 몬델리즈 최고 경영자 CEO는 품질을 가지고 장난을 치기 시작한다면. 제 발등을 찍는 꼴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 등 논란 진화에 나섰습니다. 워싱턴대 연구팀은 최근 낮에 커피를 마시고 밤에 술을 마시면 둘중한 가지만 마신 날보다 수면의 질이 올라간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수면을 단축시키는 커피와 술을 그날 하루에 마시면 수면 손상이 더 심하겠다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연구 참가자들은 커피와 술을 모두 마셨을 경우에 오히려 자신의 수면의 질이 더 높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밤에 술을 마시고 자면 램 수면을 억제해 실제로 수면의 질이 떨어졌지만, 낮에 커피를 마시면서 개운하다는 느낌을 받아 주관적인 평가는 올라가는 것입니다. 연구를 주도한 프랭크 송 워싱턴대 수석 연구원은, 하지만, 이는 주관적인 느낌일 뿐, 실제로 몸의 활동이 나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